실제보다 더 가깝게 인식하는 오류. 실제보다 더 가깝게 인식한대. 잘못 인식하는 거잖아요. 더 가깝게니까. 그지? 그게 장점이래. 우리는 종종 가정한다, 추정한다. 우리가 보는 것을, 우리의 물리적인 환경을 보는데, 그것들이 실제로 있는 그대로, 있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본다고 생각을 해요. 아, 2m 떨어져 있네. 이렇게. 우리는 본다. 우리의 물리적인 환경을 그것들이 실제 있는 그대로 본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그치? 야, 저기 얼마큼 떨어져 있는 거 같냐? 한 20m? 이렇게. 근데 실제로 20m가 아니겠지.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물리적 환경을 있는 그대로 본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하지만 새로운 연구는 보여줍니다. 제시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보는지가, 이게 주어잖아. 간접의문문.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보는지는 달려 있다. 우리가 원하는 아 무엇을 우리가 원하는지에 달려 있다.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 우리가 무엇을 원하냐? 내가 원하면은 나 저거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면 어떻게 느끼고 안 원하면은 어떻게 느끼고 다른 다른 거겠지, 그지? 똑같이 똑같이 그 자리에 있는 건데. 그래서 세상을 보는 방식, 무엇을 원하는지에 관련이 있다. depends s 붙었지. 왜? 간접 의문문이 주어잖아. 주어니까 단수 취급하는 거야. 간접 의문문이 주어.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한 그룹이 요청을 했을 때 사람들이 추정해 보라고 요청을 했을 때 물병 한 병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추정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목말랐던 사람들은 추측했다. 그것이 더 가깝다고. 시험. 목말랐대. 뭐보다? 목마르지 않은 사람들이 did 했던 것보다. did는 여기 guess에 대한 대명사니까 did 와야 된다. 그지? 대동사잖아. 그래서 were 같은 거 오면 안 된다. 자, 정리를 하자면은 심리학자들이 이제 요청을 했잖아. 얘들아, 저기 물병 얼마나 떨어져 있니 했어. 그랬더니 목마른 사람들은 더 가깝게 추정을 했대. 그 얘네가 원하는 거잖아. 그지? 목마르잖아. 물을 원하잖아. 더 가깝게 생각을 했고, 자, 목마르지 않은 사람들은 얘네가 원하는 게 아니지? 아니지? 그래서 목마른 사람보다 얘네는 더 멀리 느낀 거겠지. 이런 차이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차이는 인식에 있어서 이런 차이는 나타났다. 뭐 신체적인, 물리적인 둘 다 뜻이 있잖아. 신체적인 도전, 물리적인 도전에서도 나타났다. 자, 사람들이 이런 차이 신체에서 나타남. 사람들이 이 뒤에 내용이 이렇게 뭐 던지는 거야. 그래서 신체적이라고 적은 거야. 몸으로 하는 거니까. 사람들이 요청을 받았을 때 여기 구조 봐봐. 여기 and 있지, and.
자, 사람들이 여기서는 5형식으로 쓰인 거야. tell이라는 게 여기서 5형식으로 쓰인 거야. 그리고 5형식으로 쓰이면은 수동태로 바꾸기 전에 목적 보어가 to부정사에 있었잖아. 근데 얘는 여기 were told가 똑같이 생략이지. 여기서의 tell은 얘는 4형식의 동사야. 그래서 IO가 수동태로 간 거고 얘는 DO로 보면 돼. 원래 and 이런 그 등위 접속사는 앞뒤 똑같이 맞춰주지만 꼭 그런 건 아니야. 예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얘는 앞에는 5형식 동사, 앞에는 4형식 동사 똑같은 tell이지만 다르게 쓰인 거야. 어쨌든 구조를 알았으면은 사람들이 들었을 때 던지라고 콩주머니를 25달러짜리 선물 카드로 던져봐 라고 했을 때, 자, 여기 만약에 25달러짜리가 있어요. 상품권이 있어. 콩주머니 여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 여기 선이야. 여기서 던지는 거야. 여기 금 넘어가지 마세요. 여기서 던지세요 했어. 했을 때 가장 가까운 사람, 그리고 또 이제 들었을 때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긴다. 그것을 타간다. 그래서 던져가지고 25달러 상품권에, 25달러짜리 상품권에 가장 가까이 던지는 사람이 그거 가져가요 라고 들었을 때 사람들은 던졌다. 그들의 콩주머니를 9인치 짧게, 평균보다 더 짧게, 하지만 그 상품권이 가치가 0달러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던졌어. 그 콩주머니를 그 상품권 카드를 지나서 1인치, 1인치 좀 더 멀리 던졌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보면은 이 정리하자면 어떤 사람들? 사람들이 던졌대. 콩주머니를 9인치 더 짧게 딱 던졌어. 근데 얘네가 어떤 사람들이야? 이렇게 들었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져가요 했을 때, 어? 나 잘 던지면 가져가는 거야? 던졌어. 여기다 평균적으로 여기에 위치했어. 이게 9인치야. 9인치. 근데 사람들이 들었을 때, 사람들이 그 가치가 0이라고 들었을 때, 이 사람도 어떻게 던졌대? 쭉 던져가지고 여기까지. 여기는 1인치야. 그러면은 지금 9인치 뭐야? 사실은 이 상품권으로 가깝게 던진 사람들이 얘네잖아. 그지? 0달러. 근데 상품권 이거 가져가는 거예요 라고 들은 사람들은 더 멀잖아. 근데 왜 여기다 던졌을까? 숏잖아, 숏. 왜 짧게 던져? 원하는 사람은 그거 물체를 실제 있는 것보다 가깝게 느낀다 그랬잖아. 그래서 시험, 이거 숏라는 단어가 시험이고 가깝게 느낀다는 거야. 이거 25달러 가져갈 거예요. 얘네가 원하는 거잖아. 그럼 이게 가깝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가깝게 던지는 거야.
근데 얘네는 실제로 0달러 이거 가까이 던져도 이거 너 아무것도 못 가져 했을 때 얘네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본 거야. 가깝게 느끼지 않은 거지, 그지? 어. 아까 물병 어딨어? 목마른 사람. 봐봐. 목마른 사람들 봐봐. 목마른 사람 어떻게 했어? 목마른 사람. 더 가깝게 생각을 했잖아. 그지? 더 가깝게 생각, 원할 때. 그래서 25달러짜리 이거 가져갈 거예요 하니까 더 가깝게 보이는 거야, 이게. 그래서 다 여기다 던지는 거야. 알겠지? 그 의미야. 자, 그래서 사람들은, 아, 여기 했지? 그래서, 하지만 여기 했고, 지나서, 지났대. 너 멀리 느낀다는 거지, 그지? 얘네는 원하는 게 아니잖아. 어쨌든, 뇌가 진화를 하면서 사람들, 어떤 사람들? See A as B잖아. A를 B로 보다. 목표에 대한 거리를 더 가깝게 보는 사람들은 might have pp 뭐야? may have pp, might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몰라 이거지. 뭐뭐였을지도 몰라. 근데 go after이 뭐뭐를 쫓아. 쫓았을지도 몰라 이거지. 뭐를? 그들이 원했던 것을 쫓았을지도 몰라. 더 자주. 자, 목표를 더 가깝게 보는 사람들은 어? 조금만 노력하면 저거 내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것 더 자주 쫓는 거다 라는 거지. 그래서 더 가깝게 느끼는 사람들 요거 시험, 더 자주 시험. what은 항상 중요하고 문법적으로. 자, 그리고 이 오류는, 인식에 있어서의 이 오류는 실제로 장점이다. 이거 시험. 단점 오면 안 되겠지. 이끌면서 분사구문 사람들이. 그리고 lead 1형식, 3형식, 5형식으로 다 쓰이잖아. lead라는 동사는 5형식으로 지금 쓰였잖아. 그럼 여기 to부정사 와야 돼. 그래서 이끌면서 사람들이 얻도록 이끌면서, 그들이 원했던 것을 얻도록 이끌면서. need 뒤에 목적 없으니까 what 맞고 what은 앞뒤로 없지. 자, 그래서 이런 인식의 오류 있잖아. 장점이다, 좋다라는 거야. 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게 이끄니까. 가깝게 느끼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하면은 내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말이지. 그래서 실제보다 더 가깝게 인식하는 오류잖아, 오류 사실은. 근데 그게 장점이다.